JBL FLIP7 리뷰입니다. 캠핑과 피크닉에 어울리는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. 다양한 색상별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캠핑과 피크닉을 더욱 즐겁게 삼성 공식 파트너 JBL FLIP7 블루투스 스피커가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생생한 사운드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JBL FLIP7 휴대용 스피커. 캠핑과 피크닉의 완벽한 친구. 놀라운 음질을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십오만 사천 원에 제이비엘이 뛰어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공식 파트너 JBL FLIP7 레드 스피커. 캠핑과 피크닉의 즐거움을 더해줄 아이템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. 십오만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JBL FLIP7 스쿼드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. 놀라운 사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캠핑이나 피크닉의 완벽한 동반자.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음악 경험을 누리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공식 파트너 JBL FLIP7 핑크색 블루투스 스피커. 캠핑과 피크닉의 완벽한 친구. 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음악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만드세요.